두 다항함수에 대해서 k값을 구해보자. 지금 녀석을 보면은 원점에 대해서의 접선이 서로 직교한다. 미분해서 0 넣은 결과, 미분을 해서 0 넣은 결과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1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어떤 함수에 0 넣었을 때 0, 원점을 지나는 미분 가능 함수가 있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빼기 빵 분의 fx 빼기 f0이라는 것을 우리가 f'의 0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원점을 지난다면은 이 부분이 0이란 뜻인 거잖아요. 그러면 0이라는 것은 없어도 상관없단 말이야. 원점을 지난다면 이런 모양이 바로 f'0이 된다라는 뜻과 같은 거예요. 되겠어? 그러면 f1과 f2라는 것이 원점을 지나고 있는 상태래. 그럼 f분의 f1, f분의 x분의 f1, x분의 f2 이런 녀석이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은 그냥 미분계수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 녀석을 생각하면 fi'의 0이다 라고 하는 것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꼴이 있으면 우리가 극한값을 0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x분의 fi의 x 더하기 k 분의 x분의 fi의 x 더하기 2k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 i에는 1 넣어도 되고 2 넣어도 된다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이거를 그냥 임의로 기울기 형태니까 m이라고. 그럼 이놈의 극한이라는 것이 f'0이 될 거니까 m이 될 것이고 이것도 m이 될 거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극한값을 가지고 다시 써보면 m이란 m 더하기 k 분의 m 더하기 2k라고 쓸 수가 있다는 뜻이 될 것이고 m제곱 플러스 k의 m은 m 더하기 2k. 그러면 m제곱 플러스 k 빼기 1의 m 빼기 2k는 0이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건데 <clears throat> 이때 m이라는 것이 뭐야? 이 극한값이라는 것을 m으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1 넣었을 때 또는 2 넣었을 때라는 값이겠죠. 이 두 개란 뜻인 거예요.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인 거니까 마이너스 2k가 마이너스 1, k 값은 2분의 1입니다.